예, 안녕하세요. 매경테스트 강의를 맡은 김동빈입니다. 자, 우리 매경테스트는 경제 파트, 경영 파트 이게 두 가지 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와 같이 이제 경제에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매경테스트 고득점을 위해서 이제 경제학 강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노트 서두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챕터 일 이제 경제 파트, 경제학 입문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뭐 강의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경제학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셨거나 아니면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경제학이 이제 크게 미시 파트, 거시 파트, 그 다음에 이제 국제 경제 파트 이렇게 크게 세 개의 줄기로 나누어져 있다라는 거 다 알고 계실 텐데 말이죠. 그 미시경제 파트라는 거는 그 개별 경제 주체, 우리 경제 활동을 수행하는 개인이나 단체를 우리 경제 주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개개인들의 소비자라든가 개개인들의 기업, 이런 경제 주체 개개의 그 경제 활동 단위만을 분석하는 거 우리는 미시경제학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콜라 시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면 콜라 가격이 상승하고 거래량이 늘어나는지, 아니면 뭐 핸드폰 시장에서는 무엇에 의해서 수요가 변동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핸드폰의 공급자는 어떤 영향을 받는지, 이러한 개별 시장 단위로 분석을 하는 게 미시경제학의 기본적인 분석 포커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말이죠. 거시경제학은 그게 아니라 국가 단위의 큰 경제 체제를 분석하는 게 이제 거시경제학의 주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취업률이 어떻게 되고 고용이 어떻게 되면서 또 물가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 다음에 환율에 따라서 이제 그 수출과 수입에는 무슨 영향을 받게 되고 그게 이제 국내 경기에는 어떠한 영향을 보는지, 즉 경제 활동의 순환 과정 자체의 분석을 맞추는 게 이제 거시경제학의 큰 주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거시경제학과 국제경제학은 특히 이제 밀접한 관계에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교역이라든가 환율의 변화라든가 아니면은 외국 자본의 투입이라든가 이런 국제금융까지 포함해서 그런 것들도 이제 국제경제학의 주제가 될 것 같아서 이런 국제경제학은 미시경제학, 그 다음에 거시경제학을 다 완강하고 나서 이제 기본적인 미거시의 그 분석 과정을 그대로 응용해서 국제경제학 파트까지도 이제 학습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제 경제학의 기본적인 강의 순서에 맞춰서 미시경제학 파트부터 진행을 한번 해볼 텐데 말이죠. 자, 바로 이제 그 섹션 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경제학 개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소제목으로는 경제활동과 경제 주체가 되어 있습니다. 즉, 경제학, 특히 이제 미시경제학이 무엇을 공부하는지를 여기서 한번 살펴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우리 경제활동이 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제학은 말이죠. 경제 주체가 어떠한 경제활동을 왜 그렇게 하는지를 분석하는 게 이제 경제학의 주제이기 때문에 우리 경제활동이 무엇인지 한번 간단하게 정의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경제활동이란 말이죠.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경제 행위를 우리는 경제활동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경제 행위는 뭐냐? 자, 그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말이죠. 경제 행위란 만족을 얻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는 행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만족을 얻고요. 그걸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는 행위. 자, 여기서 경제학의 첫 번째 원칙이 발생하게 됩니다. 뭐냐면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얘기죠. 즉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거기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Give and take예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경제 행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만족이 뭔지도 알고요. 대가가 뭔지도 다 아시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만족을 화폐 단위로 환산해서 분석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경제학에서 이제 그 수리와 수치로 해서 이제 사회과학처럼 그 여겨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러한 만족을 화폐 단위로 환산한 거 우리는 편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영어 단어로 이제 베네핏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가를 화폐 단위로 환산하게 되면 우리는 얘를 코스트, 비용이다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그 분석을 하게 됩니다. 즉 경쟁이라는 거는 여기 적어드리면 이제 편익을 얻기 위해서 이제 비용을 지불한 행위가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여러분들은 요렇게 되도록 경제 행위를 하는 게 우리 합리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물론 등호까지도 인정을 해줍니다. 즉 어떠한 경제 행위를 하게 될 땐 말이죠. 그걸 하기 위해서 포기한 것의 가치보다 그 경제 행위를 통해서 얻어온 만족의 크기가 더 크도록, 최소한 그거보다 작지 않도록 하는 게 이제 합리적인 경제 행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차후에 이러한 경제 행위를 분석할 때 용어가 하나 더 나오게 될 텐데, 우리 순편익이라는 용어도 지금 이 슬라이드에서 한번 정의를 내려보죠. 순편익은 뭐냐면은 바로 이런 편익에서 비용을 차감, 차감한 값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순편익, 즉 순편익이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어떠한 경제행위를 해서 얻은 편익이 비용보다 크다, 합리적인 경제활동을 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기본적인 이제 경제 행위의 원칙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우리 아까 경제 활동이란 뭐냐면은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경제 행위를 경제 활동이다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 말이죠. 경제행위, 지구상에서 발생하는 경제행위는 진짜 많습니다. 정말 무수히 많은 경제행위가 존재하겠죠. 근데 경제학자들이 그런 경제행위를 일일이 다 분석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이고 반복적이다라는 얘기는 주로 관측이 되는 경제행위들을 경제활동이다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그 경제활동을 특성에 따라서 이렇게 여섯 가지로 카테고리로 나눠서 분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요 경제활동 여섯 가지 경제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소비가 있겠고요. 소비가 뭔지는 다 아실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소비가 바로 이겁니다. 재화와 서비스를 구입하여 소모함으로써 만족을 얻는 행위다라고 간단하게 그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거 소비가 뭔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장 하나하나 다 암기하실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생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생산이란 그 단어입니다. 뭐죠?
기업이 판매를 위해서 재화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행위를 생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여기 세 번째랑 네 번째 단어, 요 생산 요소 공급, 생산 요소 고용이란 단어가 조금 생소한 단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시 말이죠, 여러분들 뭐 중학교라든가 고등학교 때 사회 과목에서 이런 경제 활동에 대해서 살짝 공부를 하셨을 텐데 그때는 우리 분배라는 단어로 공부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건 이제 중고등학교 수준의 버전이었고요. 이제 우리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경제학을 공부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분배라는 경제활동을 조금 더 엄밀하게 분석한 게 이렇게 두 갈래의 계열로 나눠지게 된 단어가 되겠네요. 생산요소 공급이라는 단어, 생산요소 고용이라는 이런 두 가지 경제활동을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생산요소 공급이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더니 요 생산요소가 뭔지 이거부터 먼저 우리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의 노트 잠깐 밑으로 내려보시게 되면요, 교재 바로 밑에 있겠죠? 그 생산물과 생산 요소 중에서 첫 번째는 재화 서비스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밑에 이제 괄호 이 번에 생산 요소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별로 어려운 개념 아닙니다. 그냥 읽어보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기업이 재화나 서비스를 만들 때 이것저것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뭐 예를 들면 자동차를 만드는 자동차 기업은 엔진도 필요하고 타이어도 필요하고 부품도 필요하고, 아 물론 인력, 노동력도 필요하겠죠? 그다음에 공장 기계 설비라든가 판매 대리점, 구축망, 영업망 이런 것들 다 필요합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우리는 생산 요소다라고 지칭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구상에 재화 서비스의 종류가 몇 가지가 있겠죠? 수십만 가지, 수백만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럼 그, 그 정말 많은 종류의 재화 서비스에 들어가는 생산 요소의 수량과 종류는 얼마만큼일까요? 거의 뭐 손으로 셀 수도 없을 정도로 정말 무한대에 가까운 정도의 생산 요소가 종이 그 존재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경제학자들은 얘를 그 생산 요소를 그 요소가 들어가는 특성에 맞춰서 세 가지 범주로 나누어서 분석을 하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분 노동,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본, 그 다음에 세 번째 토지, 이렇게 이제 노동, 자본, 토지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가지고 생산 요소의 특성에 따라서 경제학적인 이제 관점 분석을 이루어 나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노동이 뭔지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노동이 뭐죠? 바로 사람의 인력 서비스를 지칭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조금 이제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여기 이제 자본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본. 아, 노동은 뭔지 다 아실 테니까 노동 알고 계시죠? 노동자 인력 서비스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아주 쉬운 거니까 그냥 바로 넘어가도록 하는데, 자본입니다. 자본. 우리 자본 그러면 흔히 이 돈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경제학에서 말하는 자본은 뭐냐면은 이 노동과 토지를 제외한 생산 요소를 말합니다. 예를 들자면은 공장 설비, 기계, 부품 이런 것들을 다 자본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 토마토패스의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데 토마토패스는 기업이고요. 저는 이러한 서비스를 지금 산출해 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노동과 자본과 토지가 결합된 상태죠. 저는 당연히 노동력일 테고요. 자본은 무엇입니까? 뭐 요런 것들, 이런 부품들, 자, 요런 이제 보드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모든 촬영 장비들, 이런 것들이 다 자본에 포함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본은 설비라든가 기계라든가 이런 유형의 생산 요소를 지칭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왜 자본을 돈이다라고 오해를 하십니까? 자, 이 자본을 조달하기 위해서 말이죠. 기업은요. 아니, 지금 이 자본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막 이런 그 촬영 장비를 막 조립하고 분해하고 그러진 않지 않겠습니까? 다 어디선가 구매를 하거나 임대를 하거나 조달해 옵니다. 이렇게 자본 설비를 조달하고 임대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은 자본을 조달하기 위해서 금융시장이라든가 아니면 여타 다른 조달 방식을 통해서 돈을 차입해 오기 때문에 자본을 돈이다라고 많이 오해를 하십니다. 아니고요. 자본은 자본이고 실제 이런 자본 설비가 그대로 존재하고 이걸 조달하기 위해서 돈을 차입하는 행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거시 파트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 가계라든가 이런 이제 많은 그 경제 주체들이 저축을 많이 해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축이 많아지면 기업 그 은행에 그 잔고가 잔뜩 잔뜩 쌓이겠죠. 은행 금고에 돈이 잔뜩 들어가 있지 않겠습니까? 기업은 바로 은행에 이제 잔뜩 쌓여져 있는 이런 저축을 빌려오게 되겠죠. 이 빌린 돈으로 자본을 조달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본 설비와 임대 투자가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그만큼 금융시장의 역할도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괄호 세 번, 괄호 이제 토지 있겠네요. 토지. 이 토지는 땅, 건물, 천연자원 등을 지칭하는 생산 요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생산 요소를 노동, 자본, 토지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한 거는 이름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아담 스미스라는 근대 경제학의 창시자였죠. 아담 스미스의 견해를 따른 겁니다. 노동, 자본, 토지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는 건 말이죠. 그런데 이십 세기 이후에 현대 경제학에서는 토지를 보통 자본에 편입시켜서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아마 여러분들이 뭐 다른 여러 가지 경로로 경제학을 공부하신다면 말이죠. 노동과 자본으로만 생산 요소를 구분하는 걸 많이 공부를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토지는 자본의 하위 범주로 포함시키는 게 일반적인 이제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이후의 경제학의 흐름이 되겠고요. 다만 이제 처음에 최초로 공부를 하실 때는 그 아담 스미스의 이런 전통적인 견해를 따라서 노동, 토지, 자본 이렇게 이제 생산 요소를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요. 어느 정도 진도가 나가면서부터는 자연스럽게 토지는 우리 자본에 그냥 그 하위 범주를 편입시키자 이렇게 진도를 나가는 게 경제학에서의 기본적인 설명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동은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동자 인력 서비스고요. 당연히 갱신이 필요하죠. 우리 노예 계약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정해진 기간 동안 연봉 계약을 체결하고 나면은 재계약을 한다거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축적이 불가능하고요. 아, 그 다음에 참고로 기업이 이제 노동을 고용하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에 대한 대가를 줘야 되지 않겠죠?
그게 바로 임금입니다. 영어로 이제 웨이지다라고 볼 수 있겠죠. 뭐 연봉이라든가 월급이라든가 뭐 알바비라든가 그런 것들을 통칭해서 임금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이런 땅, 천연자원, 건물 등 이런 것들을 기업이 빌리거나 임대합니다. 그때 그러면은 이 토지를 제공한 경제주체한테 거기 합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겠죠. 그게 바로 지대입니다. 영어로 렌트라 그러죠. 그냥 임대료예요, 임대료. 임대료를 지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자본도 기업들은 이제 대부분 빌려옵니다. 여기저기서 이제 자본을 조달하거나 임대하거나 빌려오거나 리스를 한다거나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 돈 어떻게 했습니까? 은행에서 빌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이 자본을 고용하거나, 아, 여기서 이제 고용이란 단어는 사람만 해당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토지나 자본 같은 거를 빌리거나 임대해서 생산에 투입하는 이런 행위를 모두 다 우리 고용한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기업이 자본을 고용하기 위해서 지불한 대가도 우리는 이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금융시장을 통해서 조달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생산 요소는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요. 자, 그러니까 다시 이제 경제활동으로 돌아와서 말이죠. 세 번째, 생산 요소 공급이 되겠습니다. 즉, 노동, 자본, 토지를 이거를 필요하는 기업한테 빌려주는 행위를 바로 생산 요소 공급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생산 요소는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노동자는 다 노동, 노동력을 당연히 보유하고 있겠고요. 자본이라든가 토지를 보유하고 있는 경제주체가 있겠죠. 이런 경제주체들이 기업한테 이걸 빌려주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자소득과 지대소득을 얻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거에 대한 반대급부로 생산 요소는 누가 고용합니까? 기업이 고용하겠죠. 재화 서비스를 만들려면 생산 요소가 필요하잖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기업이 생산 요소를 가지고 있는 뭐 노동자라든가 자본가라든가 토지 제공자로부터 적당한 임금, 이자, 지대를 제공하고 노동자본, 토지를 빌려오거나 고용하는 행위를 우리는 생산요소 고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생산요소 공급과 생산요소 고용이라는 경제활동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제 오 번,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세징수랑 공공재 공급이란 경제활동도 우리 자주 목격이 되는 주요 경제활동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조세징수는 여러분 뭔지 다 아실 거예요. 예, 정부가 가계와 기업한테 적당한 예, 돈을 뜯어오는 거죠. 뭐 뜯어온다는 표현이 조금 어감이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이제 납입하는 게 되는 그런 행, 행위를 말하게 되겠죠. 조세 징수입니다. 세금 내는 거 별로 이게 좀 탐탁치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국가 경제가 돌아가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기 때문에 말이죠. 자, 그럼 정부는 이렇게 조세를 징수해서 이거 어디다 씁니까? 여기저기 쓰겠죠. 정말 필요한 데 쓰겠죠. 허투루 쓰진 않을 겁니다. 원칙적으로는. 근데 그 중에서 특히 많이 쓰는 데가 뭐냐면 공공재를 시장에 가계 기업에 적재적소에 배치해주기 위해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공재에 대해서는 우리 추후에 공공재 파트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말이죠. 그냥 예를 들면은 도로라든가 철도라든가